만인의 명리학자화를 외치고 또 꿈꾸는 강헌 선생의 새 책이 출간됐습니다. 명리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돌베개에서 펴냈네요. 이 책 저희 북파인드 손에 잡히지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크기 봐주시고요. 책 두께도 한번 가늠해 보시고요. 초보자의 눈높이에 맞춘 명리학 입문서라고 하는데요. 명리학하면 괜스레 찾아오는 선입견들이 있죠. 네, 그런데 이 책이 얼마나 어, 부숴줄 수 있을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문인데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궁금해할 겁니다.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또 두려워서 누군가를 찾아가서 운명을 묻죠. 자꾸 찾아가요. 그런데 저자는 이것이 역술 중독 현상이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이 불안과 이 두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고 덧붙여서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명리학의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명리학에 대한 오해가 참 많은데 그중 가장 큰 것이 인간의 운명이란 것이 단순히 태어난 연월 일시에 의해서 고정되고 결정된다는 이해, 이것이야말로 명리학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오독이라고 하면서 명리학인 명리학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한 간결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문의 끄트머리에는 이 책을 펴낸 목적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의 운명을 알기 위해서 누군가를 자꾸 찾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명리학에 대한 그동안의 불신을 씻어내고 자신의 운명의 원국을 파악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일차적인 목표라고 합니다. 자, 이 책은 영 강부터 십 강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이, 이 책은요, 이 벙커원에서 진행했었던 강헌의 좌파 명리학이라는 강의를 바탕으로 기초로 해서 쓰여진 책이라고 합니다. 자, 영강, 음악평론가 명리학을 말하다인데요. 강헌 하면 음악평론가잖아요. 그렇게 익히 알고 계실 텐데 웬 명리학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연이 있었습니다. 이 강헌 선생께서 나이 마흔셋에 대동맥이 칠십 센티미터나 찢어지는 어, 중상을 입었다고 해요. 근데 그때 명리학에 입문하고 십일 년의 시간이 흘렀던 거죠. 그 긴 세월 동안 명리학을 깊게 공부를 하셨다고 하고요. 이 결과물은 그간의 공부의 어떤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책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책의 목표 기억하시죠? 독자 스스로 자신의 운명의 원국표를 파악하는 수준으로 이끄는 겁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구성을 했는데요. 일 강부터 구 강까지 각 강을 마칠 때마다 원국표 읽는 법이 친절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원국표가 등장하는데요. 저자의 원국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원국표, 조용필과 김모 씨의 원국표를 예시로 들어 각 단계별로 설명합니다. 원국표와의 첫 만남에서 어리둥절할 수 있지만 천천히 책을 따라가다 보면 점차 독자 여러분의 원국표를 읽어내는 놀라운 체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음양과 오행 부분인데요. 이 책의 또 다른 특징은 이런 시각 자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시각 자료를 바탕으로 어, 개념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는데 쉬울 쉽죠. 자, 보시다시피 이제 목, 화, 토, 금, 수인데요. 이런 시각 자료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이야기가 편할 겁니다. 자, 이 책의 또 다른 굉장히 큰 특징, 백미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책 날개를 펼치면 알 수 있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이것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날개를 펼쳐라. 앞쪽 날개를 펼치면 명리 이해의 기초라고 해서 이렇게 보고 있죠. 참고하면서 읽으면 좋고요. 그리고 뒤쪽 날개에도 역시 있습니다. 원국표의 기본 구성이라고 해서 이 양쪽 날개를 적극 활용해서 책을 읽다 보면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서 구 강까지 계속 이렇게 같은 구성으로 이어져 있고요. 마지막 십 강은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해서 에필로그 격의 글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지막에 남겨져 있는 이 글이 참 인상 깊었는데요. 명리학을 통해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재구성한다면 이 세상은 더 행복해지고 더 정의로워질 거라는 믿음. 그것이 내가 줄기차게 만인의 명리학자화를 부르짖는 이유다. 어려울 것 없다. 라고 남겨두셨습니다. 네, 책의 가격은 만 육천 원이네요. 자신의 문제를 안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차라리 그 시간에 직접 공부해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판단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책 명리가 여러분들을 도와줄 겁니다.